이게
이게 솔피스지.
Target locked.
아이 같은 새끼들 진짜 내가 하는 게 낫겠어. 내가 내가 리퍼하는 게 더 잘하겠다고. 보여줘? 보여주냐고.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아 진짜 파인일님 안녕, 안녕하세요. 찐이시네. 파인일님 저번에 만났다고 했지 않았어? 나? 나 요즘 나 요즘 좀 잘해가지고 어? 나 요즘 파인일도 만나 얘들아. 개쩔지? 어 지금 삼천이백삼십이 점이거든? <laughs> 내 딜러 점수 삼천이백삼십 다 딱인데 십 분 걸리네. 아 그래요? 그 파인일님 한 판만 듀오 할래요? 한 판만? 나 진짜 딜러로 캐리해줄게. 아니 힐러가 이천구백이십육 점이야?
아, 제가 첫 배치를 보고 몇 판 안 해서 그래요.
아니 이거 본인 뭐 둠피할 때 힐러의 심정을 시계 느끼겠구만.
아, 프로필
한번 느껴보세요. 느껴야지 이제 아, 아 내가 둠피할 때 저 힐러의 심정이 이런 마음이었구나. 아 이러면서 둠피 안 하지.
혹시 제 프로필 보셨나요?
아니 지금 봐볼까? <laughs>
극과 극 아닌가요?
야 이거는 진짜 레알 계정산 프로필 아니냐? 이거 너무 이 말이 되나?
아, 패, 패작 아니냐는 소리 막 들었던데?
어, 응. 패작인 누가 봐도 패작인데?
아,
나 일 시즌부터 꾸준히 했는데 지금 겨우 겨우 마, 저 뭐야 금화 처음 달아가지고 벌 축배를 다 들고 케이크 자를 생각하고 별자를 다 했는데 얘 삼 시즌부터 시작했는데 랭커를 다네? 와 진짜.
저 호그로 호그로 마스터까지 찍었다가 거기서부터.
아 둠피로 그 랭커를? 와 진짜 내 역겹네요. 역겨운 캐릭터 가지고 와, 점수를 올리셨네. 그 제가
그럼 그쪽도 둠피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 꼬우면 님도 둠피 하시던 거를 시전하네?
만약에 둠피가 둠피가 없다면 어떤 캐릭이 판을 쳤을까요?
파인일. 어.
이걸 생각해 봅시다.
둠피가 없으면?
아마 아무래도 위도우가 판치지 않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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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그래서 위도우 유저랑 둠피 유저랑 맨날 싸우지 않나? 위도우 너프해라, 둠피 너프해라 이러면서?
예, 예. 가장 좋은 해결책은 둘 다 삭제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무시할 만해. 어, 잡혔다. <laughs> 무식이래. 아, 리퍼하면 너무 잘해.
랭커의 아니 골드에 방벽합니다.
겐, 그거 할까? 둠피스트 해볼까? 아, 둠피스트가 가져갔네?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팥찌 네 개 빵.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뒤치기 갑니다, 일단. 아, 오케이, 팥찌 내기빵. 이러고 절대 두 명 다 안 나오면 존나 웃기겠는데?
오케이. <laughs>
주워 먹어야지. 저 자탄 제가 쓴 거 내가 거기다가 궁 써가지고 주워 먹어야지, 팥찌. 아! 야!
어이구.
으아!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위도가 여기서 나와. 뒤치기 하려고 그랬는데 들어오네?
밀면 어떡해, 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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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밀면 어떡해, 둠피야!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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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실력 아니야, 진짜로. 이거 내 실력 아니야, 진짜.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아싸, 뺏어먹기 개꿀.
야, 우리 둠피 개 잘해.
어, 둠피 짜증나. 왜 이렇게 잘해, 좀. 내가 할 게 없잖아. 야, 위도우는 나만 놀아요. 설마 둠피는 궁 한 번을 돌린 거야? 나도 궁 한 번 돌린 거라고 해줘라.
어, 리퍼님 궁 한번 쓰셨네요?
당연하죠. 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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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이스 망치. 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자, 제가 다 했습니다.
야, 밀려봐. 나 이렇게 끝나면 나 진짜 못하는 줄 알잖아. 밀려봐. 야, 이 새끼야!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와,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킨들 금이네요.
와, 나는?
우리 딜러 뭐하죠?
치유 뭐지? 나 치유동인데. 얘들아, 진짜 나 애쉬, 다이아 애쉬 보여줄게, 진짜. 와, 나 진짜 당황스럽네. 나 진짜 이거 옷을, 후드티를 입어서 그런가? 답답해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거의 오 대 육인데 왜 이겼냐고? 아니, 나의 존재가 얼마나 든든했으면 우리 팀이 한 명이 없는데도 이겨. 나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든든해지는 그런, 그런 마법이랄까?
<laughs>
그래서 이겼잖아.
아, 그럼요.
인정? 아, 인정, 인정. 어디 가서 그만 찍었다고 말하면 아무도 안 믿을 듯.
여기서 말하면 욕먹을 텐데.
야, 진짜 보여줄게. 너는 진짜 위도우가 얼마나 적폐 캐릭인지 내가 보여줄게.
둠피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적배 캐릭인지. 뒤졌다. 파헨일 앞에서 둠피를 하는 쏘오라. 과연 그는 잘할 것인가? 야, 두 명 컷! 두 명 컷! 한 명은 오리사 궁. <laughs> 나이스 우리 팀!
이걸 소피스트가?
이게 둠피스트다.
근데
너는 진짜 위도우가 얼마나 적배 캐릭인지 내가 보여줄게. 둠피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적배 캐릭인지. 뒤졌다. 근데 팟찌는 아무, 팟찌는 아무도 안 나왔네요. 야, 너 둠피 강의 잘하냐?
저요? 음, 그렇죠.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은 쏘오라 피스트는 소생 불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아, 매점 피스트는 이미 망해서 강의조차 해줄 수가 없다. 아, 그런, 그런 느낌.
이거는 응급실 가도 안 돼요, 이거는.
아, 그렇구나.
이게 소피스트.
Target locked.
둠피, 뭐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아멘. <laughs>
어, 뭐야?